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효토리부입니다.
효토리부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이거 조금 멀리까지 왔는데요. 울산 북구에 있는 베이스타즈 cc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네. 네.
여기가 오픈한 지 뭐 한 이, 삼 년?
이천이십이 년에 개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좀 신상 골프장인데 우리가 예전에 한번 와봤더라고.
<laughs> 소름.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그러니까 난 전혀 기억 안 나는데 우리 골린일 때 한번 여기를 와봤더라고요.
어. 음.
근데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쳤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이렇게 기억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지.
어.
아마 그때는 공만 보고 친 것 같아.
맞아. 치기 급급하니까.
골프장, 그렇지. 골프장 구경할 그게 어딨노.
음.
지금 공이 앞으로 전진도 안 되는데.
맞아.
그래서 아마 와봤지만 처음 온 것 같은 그런 골프장이네요.
음, 음.
자, 오늘은 또 새로운 분이 오신다고.
네. 네네.
네, 누구죠?
제가 처음으로 그 정규호를 갔었을 때 함께 해주셨던, 어, 동반자분인데요.
아,
네, 진짜 완전 초보 시절에 공도 안 뜰 때.
골린이. 아, 머리 올릴 때.
네, 거의 그렇죠.
아니, 아니 지금도 연락한다고?
하나, 둘, 셋. 예, 예.
와, 진짜 착하신 분이네.
진짜 고맙죠.
아니, 그 공도 안 뜨는 사람을 데리고 골프장을 간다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거든요.
네. 맞아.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이제 몇 년이 지나니까 그게 진짜 힘든 일이란 거를 이제는 알겠더라고요.
예.
진짜 감사합니다.
네, 영상 편지 한 장 남기시죠.
네. 아, 네. 좀, 좀 이따 만날 건데.
아, 어쨌든 영상으로 감사 인사.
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진짜 못 쳤던 저를 끝까지 버리지 않고 함께 해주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버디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진짜. <laughs> 아니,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저번 오르비스와 비슷하게 전장이 짧고 좀 좁은 구장인데 뭐 이렇게 다양한 코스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아마 여성분들한테 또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음. 오, 진짜?
어, 저번에 와 팔십 다 들어와가지고 한껏 물이 올랐는데 오늘도 한번 보여주시죠.
어. 네. <laughs> 아니, 전장이, 전장이 짧으니까 좀 유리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오늘도 괜찮은 구장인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오늘도 기대되는데?
네, 오늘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에헴.
자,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가보시죠. 오늘 새로운 게스트님 소개 좀 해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아, 본인 소개.
아, 안녕하세요.
네네.
제 닉네임은 두야두야라고 합니다.
<laughs>
요즘에 드라이버가 하도 안 맞아서 포기하려다가 촬영해보고 싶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네. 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방송하고
안녕하세요.
예,
계셨구나.
아니, 자기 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반갑습니다.
예.
어, 울산에서 교사 생활하고 있는 조정이라고 합니다.
예. 제아제아님?
네네, 반갑습니다.
라베가
네, 라베가.
라베는 이오바.
와,
아, 멋지다.
라베, 라베입니다. 라베.
와,
한때 라베.
예, 꿈 같은 숫자.
아, 저분은 한때 칠 때 싱글도 치고 그랬어요.
한때 라베.
와, 저희, 예.
한때 라베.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아, 배울 거 배웠습니다. 한때 라베. 한때입니다. 한때.
한때라도 해본 게 어디?
예.
어, 기록이 십칠 년도, 십팔 년도니까 거기 한 칠 년 전쯤이죠, 라베가.
스웨이가, 스웨이가 심합니다.
<laughs>
토니님 또 거리 많이 나던데.
거리만 많이 나는데,
아, 여기도 거리 장난 아니거든.
근데 요즘에 안 돼요.
아, 잘 주시더라고. 어.
거리 못 나게 하고 있어요.
네, 배우시는 게 폼이나 배우셔야 되더라고요.
예. 드라이버를 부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볼스 칠십 이상 제가 금지시켰거든요.
와, 소리가.
아, 우측 잘 갔습니다.
가겠는데?
우와.
안 갈 거예요, 아직까지는.
Good shot!
아, 잘 치시네. 와.
네, 요거 우측. 아, 요거는 들어옵니다.
들어오나?
고객님 들어
나이스 샷.
나이스!
걸렸어요.
와, 떨렸습니다. 그래도 다 생존해가지고.
아, 진짜.
네,
아, 떨리네.
다 생존.
내리막이랑 손잡이
전 아직 안 했어요.
음.
잡아주세요.
저만 살면 돼요.
자기는 뭐 드라이브는 백 점입니다.
예.
아, 좋다. 어, 벙커 넘겨야 되는데.
아.
아, 이게 첫 티샷 할 때 첫 공이 제일 제일 어려워.
맞아. 어. 늘 항상.
저희 시작은 백핀이고요.
긴장 많이 되고.
뒤로 내리막에 여유가 많이 없어요.
아, 짧게 쳐야 되겠나.
생각보다는 조금 짧은 게 좋습니다.
네네. 좋다. 오, 나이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good shot.
Good shot.
요거 핀발.
오,
어, nice on.
넘긴 것 같아.
어, 좀.
나이스 샷.
샷. 요거 조금 좌측입니다.
어, 땡겼다.
오, 그래도 살았을 것 같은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볼은 괜찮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On. Nice.
긴장했다. 내가 긴장했다. <laughs> 내가 긴장했어요.
<laughs> 오, 좋다.
좋다. Good shot.
야, 제일 니어인데.
나이스.
와, 이
아, 잘 쳤는데.
잘 올라가.
나이스.
잘 치시네.
아이, 뽀록입니다. 이게 언제부터 시작될지.
네. 네. 또 이 정도 수비.
아, 그래도 긴장한 거 치고 두 번 만에 올라가서 다행이다.
어.
아, 자기는 세 번이네.
진짜. 아, 세 번 만에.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안 구르죠. Nice
나이스.
나이스 파.
파.
와, 대박. 남자분들 다 지금 파다.
우와, 좋겠다. 나만 더블이야.
네, 받아주세요.
아, 떨린다.
드라이브 살아야지.
한타가 어떻게 보면 드라이버 하나니까
음.
그러니까 머리 저는 안 타는데.
진짜 커요, 거리는.
와, 들어왔어.
아, 나빼 나빼.
와, 들어온다.
볼은 센터.
대박.
잘못, 잘못 맞았다.
아우, 괜찮습니다.
잘못 맞았습니다.
와.
방향은 정중앙이에요.
노렸어요, 노렸어, 노렸어.
아, 좋아요.
구질이죠.
컨트롤, 컨트롤.
구질이죠. 와.
아, 아, 컨트롤, 컨트롤.
Good shot. 아, 고객님 좌측 볼.
제아제하고 효토리님이 멘탈이 약하네.
네.
저,
제아제아님 멘탈이 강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저는 진짜 약합니다.
음. <laughs> 유리, 유리.
완전 유리입니다.
저도 약합니다.
좋다.
아, good shot. 요거 센터 좌측.
드라이버 참 잘 쳐.
음. 고마워.
고수님, 고수님.
아, Good shot.
야, 고객님 잘했어요.
아, 탄도 좋아요. Nice shot.
Good shot. 와, 핀.
아, 방향 좋아요.
나. 나이스.
괜찮다.
힘.
아, 잘 쳤는데. 오케이.
오케이, nice 퍼트. Good shot.
와, 드로우. 진짜 잘 쳤다.
와, 고객님. 아, 네, 괜찮아요.
야, 또 들어온다.
오!
아, 좋다.
야!
넘어가겠다, 이거. 와, 너무 좋다. 돌아온다.
우드 성공. 성공했어요. 사상 최초 이글 시도하는 걸 찍게 되었습니다.
오른쪽 그린 보고 쳐요. 위험하다.
예, 저거 좀 감기면 바로.
야, 와, on인데? On이다. 전략이었는데.
굴리는 전략 조금만 떴으면 잘 가던데.
잘, 잘 맞았다.
어. 아니, 오빠가 제일 싫어하는 거리가 오십이잖아. 어.
아, 그래.
피칭으로 굴린다더니.
사, 오, 육, 칠이 처음에 제일 싫어요. 탑클럽은 처음에 그래요.
아, 오빠 진짜 싫어요.
사, 오, 육, 칠이. 다 그래요.
그, 그것만 하면 생크다.
그러니까 그냥 S, S 풀샷은 괜찮은데 처음 할 때는 사, 오, 육, 칠이 다 그래요.
야, 잘했는데?
이야.
너무 컸다.
그렇지. 야, 너무 잘했는데? 오,
파쓰리 백사십이고요. 자, S 달라고 하셨는데
우측 들어옵니다, 살짝.
오, 약간 드로우, 드로우, 드로우.
채를 닫아놓고 딱 오른쪽으로 돌면 그거
Good shot.
우와, 들어온데?
위험한데?
그만 돌아야 돼요.
그만. 와, 여기 만만치 않네, 파쓰리.
저 언덕에 맞아가지고 굴리는 거.
네. 아, 그럼 전략으로. 오, 좋은데?
좋다. 어, 똑바로.
Good shot!
어.
오, 좋은데, 좋은데.
좋아요. 홀인원! Good shot!
야,
아, 좌측.
야, 좋다.
잘했다. 오, 나이스.
그림 나이스.
오,
아, 입니다.
그림
네.
이상해.
네.
내려갈게요.
제 가성비 부부라 가지고.
예, 가성비 있는 사람들.
네, 파서, 파쓰리 잘해요.
아, 버디 하나 맞자. 자, 잘 왔습니다.
여기 놓고 치라고요?
와, 한 이 미터?
네, 고객님 뒤로는 내리막 보셔야 돼요.
자, 한 이 미터. 아, 씨, 버디 하나만. 이야, 좋다. 이야, 스핀. 됐다, 들어갔다.
나이스 버디.
와!
아,
앞에서 쓴다.
아, 고객님 한 번. 땡겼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예.
그래, 지나갔어요. 아, 그래도, 어, 맞아.
역시 버디는 힘들다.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아.
자, 고객님 파파이브 롱홀 갑니다. Good shot.
자, 어, 잘
나이스.
잘 갔어요.
갔다. 이야, 미쳤네요.
그건 일단은 잘 들어왔다.
와, good shot.
어, 페어웨이 중앙 좌측요.
아, 너무 세다.
아이고.
갔다.
조금 위험한데.
와. 너무 잘했다.
아,
오잘.
우와.
제대로 맞았다.
음, good shot.
파워가.
아, 방향도 좋아요.
어, 옆에 있으니까 무섭네요.
나오네요. <laughs> 선생님 예전에 보시다가 지금
와.
아유, 예, 예.
보니까 어때요?
와, 예전에는
앞에
예.
한 삼십 점 날아가면 우드 치면 뒷땅 치고 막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랬는데 그게 이천이십일
아.
이십이.
년도인가?
음.
아, 맞아, 맞아.
와, 이게 불과 사 년 만에
네.
엄청 늘었죠?
어디 전지훈련 갔다 왔습니까?
아, 아 그때 제주도 이후에.
와, 그러니까 와, 장난 아닙니다.
네, 폭풍 성장했어요.
완전 멋있습니다.
아.
아, 레아리님 짱!
아, <laughs> 두야두야님 역시.
에이, 죽겠지, 죽겠는데. 그냥 쳐보겠습니다. 됐다.
샷!
야!
잘 맞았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그렇지, 그렇지. 안전하게 좋다, 좋다. 괜찮아, 괜찮아.
좋아. 야, 잘했어.
오, 그래, 됐다. 올라갔다. 야, 좋다. 들어갔다.
Nice!
오, 나이스.
Nice
파!
아우, 파가, 이야,
파!
와, 버디인 줄 알았는데.
대단하네.
와, 오케이, 나이스 파.
오케이.
그래도 계속 오빠 버디 찬스가 나오고 있다는 건 아주 좋은, 좋은 느낌이야.
아, 그러니까 왜, 왜 이러지? 초반에 좀 뭐라고 해야지?
응. 큰 실수를 안 한다는 거지.
좀 집중?
응.
집중하고 치니까 괜찮아.
응. 지금 흐름이 좋아요. 오늘 뭔가 일 하나 나오겠는데.
아, 버디 아까도 그렇고 퍼터만 좀 잘했어.
응. 응.
아, 나이스 샷. 벙커만 빠지면 되는데. 좋다.
됐다.
들어갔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오!
아, 센터 잘 갔어요.
오, good shot.
아, good shot.
와, good shot. 어.
Good shot.
Good shot.
와, 방향 제일 좋다, 고객님.
이야, 성공적.
잘 갔어요.
어, 왜 춤 안 추는데?
역시 사람이 키가 커야 돼.
오늘 모르는 분들 있어.
<laughs> 아하, 아, 원래, 아, 그래?
춤은 좀 오늘 첫 만남에 춤은 좀 그렇다 이가.
이미 다 봤는데요.
<laughs>
이미 다 봤는데.
아, 시작해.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알지? 춤 한번 나오거든.
네.
아, 나 아까 사실 유틸하고 춤 추려고 했는데.
봤는데 춤춰도 됩니다.
출라 했지? 어, 나 알았거든.
야, 너무 잘했다.
아!
우와.
우와, 뭐야?
잘 갔어요.
드라이브만큼 갔다.
아니야.
막창 아니야?
아니, 딱 끝에 걸렸어요. 드라이브 안 돼, 고객님.
우와, 대박.
아, 아, 드라이브 하면 안 되는구나.
큰일 나요. 응.
반상에 쪼로미.
반상회처럼 세 분이 쪼로미 모였습니다.
난 백사십오 나오는데?
이야.
샤!
아, 왼쪽이다.
볼! Good shot.
야, 들어 올렸다, 두야.
야, 들어온다.
이야, 핀발이다.
Good shot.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오, 잘했는데, 어?
아, 약했다.
어디? 아우. 아, 이렇게 못 준다, 두야. 어?
아, 알아, 맞아, 맞아.
최소한 드라이브 안에 들어가, 이 드라이브 안에는.
드라이버. 드라이버는 될 것 같긴 한데, 고객님.
부탁할까요? 드라이브 하면 제발 준다.
진짜?
어.
드라이버는 되지.
드라이브 되면 준다 했다.
어, 나는 주지. 다른 분 먼저 줘봐라.
예. 있어봐.
아, 예.
드라이브 준다.
예.
드라이버 되지 않아요.
되면 준다.
힘이 약했다, 고객님.
네, 지금 다 나왔어. 진짜 쟤네.
어디 가노, 야?
우측.
들어온다. 와, 살았다, 살았다. 들어온다.
들어왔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야, 비슷하다.
어, 나이스.
좋다. 야, 살 페이드 살짝.
Good
나이스,
잘했다.
shot!
좋다.
잘했다.
야, 버디 찬스.
아, 짧다.
엣지다, 고객님.
잘했다.
와. 힘.
아, 조금 짧습니다.
뒤에 맞았어.
한 개만.
나이스 어프로치.
와.
아,
오케이.
버디.
야.
야!
마크.
아.
그린 마크.
<laughs> 얄차롭다.
짧은 것만. 나이스 터치.
야, 좋은데? 어, 들어갔다.
아, 안 바퀴.
와! 아, 파, 나이스 파.
나이스 파.